이 과거에 본인의 사랑에 대해서도 당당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. 심지어 이런 이야기들을 상대방에게 한다? 저는 이것 때문에 이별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역대 최고팀의 마크 최입니다. 오늘 주제는요, 권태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. 권태기를 겪을 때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입니다. 어, 첫 번째는요, 상대방을 원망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상대방 탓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두 번째는 과거를 후회하시면 안 됩니다. 세 번째는 상대방을 나한테 맞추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. 첫 번째, 상대방을 원망하지 마라. 보통은요, 권태기 시기를 겪으면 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어. 너가 나한테 잘해줬으면 내가 권태기를 안 겪었잖아. 이렇게 상대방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네가 예전이랑 바뀌었기 때문에 내가 권태기를 겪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본인의 감정을 인정하지 않고 모든 문제를 상대방에게 찾아오기 때문에 이 권태기가 극복이 안 되는 겁니다. 왜? 이 감정이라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건데 그것을 다른 사람 탓하기 때문에 그래요. 특별히 상대방에게 지적을 하면서 네 행동 하나하나 하나를 판단하신다면 아마 이 둘 사이는 점점 더 멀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두 번째는 과거를 후회하는 건데요. 이건 뭐냐면 본인이 본인 자신을 되돌아볼 때, 아, 내가 이러려고 이 사람을 만났나, 아, 내가 이 사람을 왜 만났나, 내가 이 정도의 사람을 왜 만났나, 아, 제가 나, 나에게 사랑은 주지를 못할 만큼 권태기를 겪고, 와, 쓰레기 같은 놈, 막 여러 가지 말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 과거에 본인의 사랑에 대해서도 당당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. 심지어 이런 이야기들을 상대방에게 한다? 저는 이것 때문에 이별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절대 만남에 대해서 후회하시면 안 된다. 왜 사랑은요, 사랑 자체만으로도 아름답고 행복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세 번째, 굉장히 중요해요. 상대방을 나한테 맞춘다. 보통 이제 권태기를 겪으면요, 이 사람이 이런 모습도 바꾸고 저런 모습도 바꿔줬으면 좋겠어. 너 아침부터 저녁까지 나한테 이렇게 연락해줘. 너 시간 날 때마다 나를 만나줘. 본인의 만족을 위해서 상대방을 계속 바꾸려고 해요. 그럼 이 견, 권태기를 겪고 있는 사람, 둘 다 아마 권태기를 겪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럼 한쪽에서 굉장히 힘듭니다. 아, 나를 왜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주지 않을까? 아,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만 할까? 우리 사랑이 과연 맞는 걸까? 이런 생각을 계속 심어주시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바꾸지 마시고 상대방을 위해서 본인을 바꾸신다면 저는 아마 아, 이 권태기를 조금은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. 첫 번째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. 상대방을 원망하지 마십시오.
두 번째는 과거를 후회하지 마십시오. 세 번째는 상대방을 나한테 맞추지 마십시오입니다. 다음 시간은요, 권태기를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, 솔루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심도 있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보다 내일 더 건강하시고 오늘보다 내일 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마크최였습니다.